호돌이 썰툰.
짧고 무서운 이야기.
초등학교 삼 학년 때의 일입니다. 그때 저희 반에는 호기심이 엄청 많은 인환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항상 저에게 지하세계에 가보고 싶지 않냐고 묻곤 했었는데, 한 번은 심심하기도 하고 솔깃해서 그 친구를 그대로 따라가 본 적이 있었죠. 그 친구가 말하는 지하세계로 가는 방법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당시 저희 동네에는 강 쪽으로 폐수를 버리는 하수도가 하나 있었는데, 그걸 타고 쭉 걸어가다 보면 아주 넓은 공간에 지하세계가 나온다. 친구는 계속해서 그 넓은 지하세계를 말하며 우리 학교 운동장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크다고, 그 큰 공간에 나 혼자밖에 없는데 그게 얼마나 멋진지 아냐며 자꾸 저보고 같이 한 번만 가보자고 재촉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날따라 비가 많이 와 물이 하수도 안에서 콸콸 쏟아지고 있었고, 그게 너무나도 위험해 보였기에 저는 친구에게 다음에 같이 가자고 거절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며칠 동안 친구는 저에게 지하세계 얘기만 해댔습니다. 안에 들어가면 별게 다 있는데 전부 다 터무니없는 것들 투성이, 롯데월드만한 놀이공원이 있다고 하질 않나, 거기가 전부 자기 땅이라고 하질 않나. 그쯤 되니 점점 그 인환이가 무서워지더군요. 여튼 그렇게 어느덧 기말고사가 끝나고 여름방학이 시작되었을 때 어느 날 저녁, 누군가와 통화 중이던 엄마가 갑자기 저를 다급하게 부르시던 날이었습니다. 엄마는 대뜸 저에게 민수 혹시 본 적 없냐고 물었고, 저는 방학하고 나서는 한 번도 못 봤다고 대답했죠. 그러자 엄마는 수화기에 대고 뭐라 뭐라 답하더니 다시 제게 물었습니다. 혹시 인환이 어디서 노는지 아니? 그때 문득 인환이가 사라졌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인환이는 며칠 넘게 피씨방에서도 보이지 않았죠. 인환이가 놀만한 곳은 지하세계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엄마에게 인환이가 한 지하세계 얘기를 늘어놓았습니다. 엄마는 사색이 되어 또 수화기에 뭐라고 말을 했고, 뭐 결국 인환이는 여름방학이 끝나도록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 학기가 되어 학교에 나가보니 인환이의 자리는 깨끗하게 치워져 있었고, 그 애가 책상에 그린 낙서들도 교실 뒤편 붙어있던 미술시간 그림도 심지어 그 애가 놓고 갔던 실내화도 모두 교실에서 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아무도 물어보지 않았는데도 인환이는 서울로 전학을 갔다는 말씀만 하시고는 헛기침을 험험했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집으로 돌아오던 길에 우연찮게 인환이가 지하세계로 가는 길이라던 하수도가 눈앞에 보였습니다. 그 하수구에는 예전에는 못 보던 철망이 촘촘히 쳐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나있는 희미한 발자국. 저는 그걸 보고 인환이가 확실히 지하세계로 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애는 도대체 그 컴컴한 하수도에서 무엇을 본 걸까요?